초등 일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킹덤 스토리 이십사 과 굳게 결단한 에스더 덕분에 보호받았어요를 함께 배워볼 거예요. 우리 오늘도 먼저 외울 말씀인 에스더 사 장 십사 절을 chant와 함께 외워볼까요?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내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아멘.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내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아멘.
친구들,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동생에게 낯선 사람이 다가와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가만히 지켜보니 이 낯선 사람이 내 동생을 어디론가 데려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떡하죠? 동생은 아직 어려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동생이 낯선 사람을 따라가려고 해요. 아래 그림과 같은 위기의 순간에 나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 봅시다.
Oh yeah, yeah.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주.
우리 그림에 나왔던 것처럼 우리는 갑작스럽게 위기를 만나요. 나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가족, 친구들, 교회 식구들에게 위기가 생길 수가 있죠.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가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에 따라 위기를 잘 해결할 수도 있고 위기가 더 심각한 문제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만약 하나님 나라 백성과 하나님 나라 백성이 모인 교회에 위기가 생긴다면, 우리 교회에 어려움이 생긴다면 하나님 나라 백성된 우리는 어떤 결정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시기 바라실까요? 오늘 킹덤 스토리에서 위기에 처한 하나님 나라 백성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함께 살펴볼 거예요. 이제 왕의 말씀으로 함께 넘어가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에스더서에서 꼭 기억해야 할 인물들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에스더서 일 장 일 절, 이 장 오 절부터 칠 절, 십칠 절, 삼 장 일 절을 찾아서 읽고 인물 관계도를 참고하여 빈칸을 채워보아요.
파란 하늘과 넓은 바다 창조하신 하나님, 캄캄한 밤에 빛나는 별 창조하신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택하.
자, 에스더서에 누가 누가 나왔는지 다 아시겠죠? 이 이야기는 바사왕 아하수에로 시대의 이야기예요. 왕궁에서 벌어진 불미스러운 일로 새 왕후를 뽑게 되었어요. 왕후는 왕이 다른 사람보다 사랑했던 유다 사람 에스더가 되었어요. 에스더는 수산궁 안에 사촌 오빠가 있었어요. 바로 유다 사람 모르드개였어요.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딸 같은 보살핌을 받으면서 자랐어요. 수산궁에는 아하수에로 왕을 충성스럽게 섬기는 하만이라는 신하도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높은 관리인 하만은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은 모조리 없어버린다고 말할 정도로 교만하고 나쁜 사람이었어요. 자, 이제 네 사람을 기억할 수 있겠죠? 모르드개, 에스더, 하만, 아하수에로 왕.
유다 사람에게 큰 위기가 닥쳤어요. 에스더와 모르드개도 유다 사람이라 큰 위기를 겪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떤 위기가 생겼는지, 그리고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에스더는 어떤 결단을 했을지 스티커를 붙이고 빈칸을 채워 확인해 보아요.
주의 이름 찬양해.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의 이름 찬양해. 거룩하신 주 이름 찬양해. 손뼉을 치며 찬양해. 발을 구르며.
하만은 백성에게 자신에게 절하도록 명령했어요. 그런데 하만의 명령을 어기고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유다 사람 모르드개였어요. 하만은 모르드개를 보고 화가 나서 유다인 모두를 죽이기로 계획했어요. 그리고 왕에게 유다 민족을 진멸하는 조서를 얻어냈어요. 이 소식을 듣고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는 왕께 유다 민족을 살려달라고 간청해야 했어요. 그런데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우리 마음대로 왕 앞에 나가면 죽을 수도 있었어요. 에스더는 유다 민족을 살리기 위해 삼 일 동안 금식하고 죽음을 각오하며 왕께 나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에스더는 결단한 대로 왕에게 나아갔어요. 놀랍게도 왕은 에스더가 오는 것을 허락했을 뿐만 아니라 어떤 소원이든 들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에스더는 왕을 잔치로 초대하면서 그의 신하 하만도 함께 올 것을 부탁했어요. 마침내 에스더는 잔치에서 왕에게 하만의 모든 음모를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유다 민족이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살려달라고 요청했어요. 친구들, 에스더의 요청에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결과 스티커를 붙여 확인해 봅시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하나님께로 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만 의지해요.
왕은 왕후의 말을 듣고 왕후와 왕후의 민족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에게 단단히 화가 났어요. 왕은 하만을 죽이라고 명령했고 하만은 유다인을 죽이려고 세운 그 높은 장대에 매달려 죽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위기에 처한 유다 사람을 위해 에스더를 세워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친구들, 어떻게 모든 유다 사람들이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여기 네 명의 사람이 이야기하는 주장 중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표시해 보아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유다 사람이 큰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되게 똑똑해서가 아니에요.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 사람들을 좋게 좋게 생각해서도 아니에요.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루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위기에 처한 하나님 나라 백성을 위해 한 사람을 세워 보호하셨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 유다 사람을 살리기 위해 에스더 왕후 한 사람을 세워 보호하시고 살려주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 백성과 백성이 모인 교회에도 힘들고 어려운 위기가 찾아올 수 있어요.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진 뒤로 교회는 항상 위기 가운데 있었어요. 이럴 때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우리 모양을 따라가며 만나는 글자를 순서대로 빈칸에 써 넣으면서 답을 찾아봅시다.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기다리죠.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을 지켜보기만 하지 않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백성과 교회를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바치면서까지 백성과 교회를 지켜주셨어요. 악한 자에게서 교회가 승리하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끝까지 보호해 주시고 지금도 보호하고 계심을 우리 친구들이 믿을 수 있기 바래요. 그래서 우리는 보호하시는 예수님 덕분에 위기의 순간에도 힘을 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유다인에게 위기가 생겼을 때 에스더를 세우셔서 위기를 해결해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위기에 처한 하나님 나라 백성과 교회를 지키시기 위해 한 사람을 세우시고 사용하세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세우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기 섞인 단어와 같은 색깔의 빈칸에 단어를 써서 확인해 보아요.
나에게는 꿈이 있어요. 믿음의 사람 되는 것. 말씀 속에 기도 속에 믿음으로 자라나요. 높은 산이라도 이겨내고 깊은 골짜기라.
하나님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고 믿는 사람을 위기 때 사용하세요. 잘생기거나 똑똑하거나 공부를 잘해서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니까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믿음의 한 사람을 사용하세요. 그리고 세상이 위협해도 맞서 싸우려고 결심하는, 결단하는 사람을 사용하세요. 여러분이 믿음의 사람, 용기 있게 결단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왕의 임무를 외치면서 배운 내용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길 바래요. 교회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위해 나를 드려요. 한국교회는 일제강점기 시절 큰 위기 속에 있었어요. 한국교회가 위기를 겪고 있을 때 하나님은 한국교회를 지키고 보호하시기 위해 여러 믿음의 사람을 세우고 사용하셨어요. 오늘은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안이숙 선생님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해요.
우리 안이숙 선생님은 일제강점기에 평양에서 태어나 일본에서 학교를 졸업하셨어요. 그리고 이후 학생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어요. 일본은 한국인에게 신사참배를 하도록 명령했어요. 신사참배는 일본 조상신에게 강제로 절을 하게 하는 것이었어요. 일본은 특별히 우상숭배를 반대하는 기독교 학생과 교회를 아주 모질게 괴롭혔어요. 안이숙 선생님은 천구백삼십구 년 일본 도쿄로 건너가 일본의 여러 정치인을 만나 신사참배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전했고 기독교를 박해하는 것을 반대했어요. 그러다가 일본 제국의회, 어, 우리의 국회의사당이죠. 그곳에 들어가서 우상숭배를 강요하는 일본은 유황불로 망한다 라고 외치며 유인물을 뿌렸어요. 이 일로 일본에 잡혀가게 되었고 평양 형무소에서 육 년간이나 고생하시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해방과 함께 풀려나셨어요. 용감하게 일본 제국주의에 맞섰던 선생님의 이야기는 자서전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책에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 나를 부르시네. 여기 있어요. 하나님 내게 말씀하면 나는 들어요. 말씀 듣는 한 사람을
교회에도 위기나 어려움이 생겨나요. 큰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무서운 전염병으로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도 있어요. 교회를 위해 나는 무엇을 드릴 수 있을지 그리고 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며 써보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고 내 마음만
위기나 어려움을 위해 기도할 수도 있고 매일 묵상을 하겠다고 결단할 수도 있고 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겠다고 다짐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기도와 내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결단하며 실천할 수 있어요. 선생님은 친구들 모두가 에스더처럼 하나님이 세우셔서 쓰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왕의 이야기. 하만이 모든 유다 사람을 죽이려고 하자 에스더는 어떤 결단을 했나요? 맞아요. 에스더는 금식하며 기도한 뒤 죽음을 각오하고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서 유다 민족의 구원을 요청했어요. 두 번째, 나의 이야기. 하나님이 교회와 백성을 지키실 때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교회와 백성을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헌신하기로 다짐해야 해요. 세 번째, 우리의 이야기. 위기를 만난 우리 교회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그리고 이야기한 대로 실천하며 교회가 위기를 만나더라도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힘써 보아요. 자, 이렇게 이십사 과 킹덤 스토리를 함께 배워보았어요. 이십사 과 굳게 결단한 에스더 덕분에 보호받았어요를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기억하며 한 주간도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선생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교회가 위기를 만날 때, 우리 자신이 위기를 만날 때 하나님을 믿음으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모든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원합니다. 오늘 다짐한 내용들 우리 친구들 기억하며 학교에서 결심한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